그런 거 한 번씩 떠보세요. 채용 공고 냈는데 지원자가 없어요. 왜 지원자도 없는지도 모르고 지원자가 없어요. 반갑습니다. CC클래스의 로빈 코치입니다. 채용 중에서 모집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세 번째 시간이죠. 지금은 이제 이렇게 EVP에 근거한 채용 상품을 만들었으면 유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채용 유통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평판 관리 확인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거는 평판 녹화 사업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잡플래닛이나 크레딧잡에서 안 좋은 평판 올라와서 좀 고생하신 적 있으시죠? 잡플래닛, 크레딧잡 이런 용어를 지금 처음 들어보셨다? 네, 지금 채용 신경 많이 안 쓰고 계신 겁니다. 우리나라에는요, 기업의 평판을 이야기하는 사이트들이 꽤 많이 생겨 있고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곳이 이런 곳들인데, 들어가서 보시면요, 네, 엄청난 이야기들이 거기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 뭐 사장님 이야기도 있고요. 거기 어떤 팀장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이 했던 말도 있고요. 그래서 뭐 별표 5개, 막 2개, 3개 하나로 내려가 있고요. 그런 거 한 번씩 떠보세요. 채용 공고 냈는데 지원자가 없어요. 왜 지원자도 없는지도 모르고 지원자가 없어요. 다 여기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게다가 국민연금 그 공단에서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평균 연봉이라든가 뭐 연차별로 기대 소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허위 사실이라 하더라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허위인지 아닌지는 누가 판결해요? 대법원 가야 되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물론 절차가 좀 있긴 합니다만, 근데 어쨌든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회사가 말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일반 다른 경험자들이 말해주고 있는 것을 훨씬 더 신뢰성 있게 받아들이죠. 그래서 녹화 사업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법은 이미 있는 걸 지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좀 들어가서 회사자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회사에는 이러이러이러한 것도 있다. 그래서 지원해라. 걱정하지 말고 지원해라. 이런 내용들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판 사이트들 들어가셔가지고 우리 회사가 어떤 평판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원자들에게요, 좀 보시고, 그보다 더 근본적인 거는요, 채용할 때 면접 볼 때 채용하는 과정에서 이 지원자들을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대우하셔야 돼요. 근데 지원자가 왔는데 사장님이 면접 시간도 안 지킨다거나 면접 볼 때 졸아버렸다거나 이상한 거 물어보고, 게다가 요즘 채용 절차법 여기서 다루지 않습니다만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립니다만, 결혼할 거예요? 남자친구 있어요? 이런 거 완전 죽음입니다. 그런 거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뭐 부모님 직업이 뭐예요? 이런 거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작년 7월부터 법이 다 생겼기 때문에요. 그런 거 잘못 물어본다거나 그러면 뭐 평판 엄청나게 거기 올라갑니다. 뭐 지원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채용을 유통하기에 앞서서 채용 평판 관리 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려하실 부분이 뭐냐면, 외부 유통 채용을 공고를 내기 전에 먼저 보실 게 있는데, 회사 내에서의 채용도 있습니다. 어떤 한 영역에 빈자리가 있다 그러면 외부에 공고할 생각을 하시기 전에 회사 내부에 있는 직원들 중에서 채용, 그러니까 직무 이동이나 승진은 채용이라는 관점에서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느 팀장이 외부 경력자가 필요하다 결정을 내렸다면 동시에 어떤 생각해야 되냐면, 기존에 있는 우리 멤버들 중에서는 발탁할 사람은 없는가, 이동시킬 사람은 없는가, 이걸 우리는 사내 채용이라고 그럽니다. 대기업들은요, 사내 공모제라고 그래서 다 있습니다. 이런 제도가, 직무 이동 제도가 있거든요. 작은 기업은 사실은 제한돼 있고요. 경영자가 이미 다 알고 있기는 해요. 그래도 한 번 더 새로운 관점으로 외부에서 사람을 뽑아서 앉히면 리스크가 일단 많잖아요. 문화 적응도 있고 검증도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문화 적응도 돼 있고 검증도 돼 있는 우리 멤버들 중에서 적절하게 교육을 시키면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군가, 이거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게 이제 유통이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되냐면 직원이나 지인 추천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컨설팅 센터에서는요, 직원 추천용 포스터를 별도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원들한테, 우리 동료들한테 알려줘서 후배들이나 혹은 교회나 교수님이나 이렇게 추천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도구를 좀 줘요. 지인 추천이나 직원이 추천한 경우가 적합도가 제일 높습니다. 다 알고 이렇게 매칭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 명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람만 합니다. 게다가 A급이 A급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직원이나 지인 추천을 좀 더 활용하시고요. 그들을 위한 안내문도 좀 만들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서치펌이나 인재 서칭 서비스를 좀 확인하는 겁니다. 서치펌 헤드헌팅 회사죠. 요즘 뭐 헤드헌팅 회사 연봉에 20% 받는데 15% 받는데 있습니다만, 제가 해보니까요, 그거 비싼 돈 아니더구만요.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이 적합한 인재가 아니어서 퇴사해버리면요, 5천만 원, 2천만 원, 1천만 원, 이거 큰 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서치펌에게 의뢰를 해서 인재 서칭 서비스를 활용하시거나 해서 충분히 좀 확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도 컨설팅 회사입니다만 이런 니즈가 많아가지고 별도한 사업부를 두고요, 인재 서칭을 대행해주거나 채용을 대행하거나 또는 서치펌 헤드헌팅 사업부가 있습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일부 저희가 레퍼런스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고, 핵심이 뭐냐면요, A급 인재는 어디선가 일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예요. 그래서 서칭 서비스를 좀 활용하실 것을 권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카페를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다, 디자이너들이 몰려있는 카페가 있고요. 개발자다, 개발자가 몰려있는 카페가 있고요. 판매사원이다, 판매사원이 몰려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내 걸 띄우는 겁니다. 이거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 회사의 업종에 맞게끔 관련된 카페들, 밴드들 이거 좀 확보해서요, 직원 중에 또는 경영자가 직접 들어가서 활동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조심할 거는 광고성 올리면 강퇴당하죠. 그거 잘 관리하시면서 관련된 업종의 전문가들이 몰려있는 카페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채 사이트에 내는 겁니다. 잡코리아든 사람인이든 뭐 이런 사이트들에 올릴 때, 이걸 올릴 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EVP 관점에서의 채용 공고문이 최대한 활용이 되어지실 것 같습니다. 물론 역량 중심으로 채용을 하셔야 되고요.
공채는 가능성은 낮죠. 이렇게 지원자는 많지만 적합한 인재를 골라내는데 그 골라내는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최후의 방법으로 쓰시라는 거고, 역량 중심의 선발 절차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각 단계별로 어떤 요소를 봐야 될지, 입사 지원서를 확인할 때는 뭘 중심으로 선별을 할지, 면접은 뭘 볼지, 이거 별도 영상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통해서 역량 중심의 선발 어떻게 해야 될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채용이라고 하는 관점은 모집이 중요하다, 이 관점에서 이 영상 시리즈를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마케팅 관점으로 접근하시라는 거, EVP 관점에서 일자리라는 상품을 만드시라는 거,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이 상품을 유통을 할 때, 고객들에게 어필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설계해 보시고요. 광고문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이건 많이 노출하시는 게 좋으니까 올려놓으시면 제가 클리닉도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CC클래스 자료방 들어가셔가지고요. 관련된 자료들 꽤 많이 있습니다. 키워드 치시면 검색된 자료들 다운받으셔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입니다.